손흥민, 그야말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이제 그는 이피엘 팔 시즌 연속 두 자리 득점을 기록하며 전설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대기록과 승리 모두를 챙겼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활약 중인 손흥민, 십일 일 영국 런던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뉴캐슬과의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시즌 십육 라운드 경기에서 선발 출전해 일 골 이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시즌 열 번째 골을 넣은 손흥민은 이피엘 역사상 일곱 번째로 팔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을 달성한 선수가 되었습니다. 그는 티에리 앙리와 사디오 마네와 같은 대열에 서게 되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으로 토트넘은 육 경기 만에 승리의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의 건강에 대한 우려도 씻어냈습니다. 팔 일 웨스트햄전에서 후반 사십삼 분에 교체되며 허리 부상이 의심되었지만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말처럼 휴식 후에 그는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날은 이선 왼쪽 측면 공격수로 출전했는데 이는 지난 시즌까지 주로 맡았던 역할입니다. 손흥민은 빠른 스피드와 돌파력으로 뉴캐슬의 수비진을 흔들었습니다. 키에런 트리피어를 상대로 전반 이십육 분 만에 도움을 기록하고 이어 전반 삼십팔 분에도 히샤를리송에게 공을 넘겨 득점을 이끌어냈습니다. 후반에는 최전방으로 이동하여 페널티킥으로 득점을 올렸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는 그에게 평점 구 점 오 점을 부여하며 양팀 최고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패스 성공률 팔십일 퍼센트, 키패스 사 회 등을 기록하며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 이피엘 사무국이 팬 투표로 진행하는 경기 최우수 선수인 Man of the Match에도 선정되었습니다. 손흥민은 삼만 사백육십 명 중 칠십이 점 이 퍼센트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또한 영국 공영방송 비비씨가 선정한 이피엘 십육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 손흥민은 이겼을 때 더 즐길 수 있다. 환상적인 모습을 앞으로도 보여줬으면 한다. 동시에 겸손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계속 강해진다면 좋은 팀이 될 것이다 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해외 반응 보시죠.
이 골 일 도움. 아주 정당한 결과. 아닌데 완전 코미디. 아스널 팬 같습니다. 네가 응원하는 팀이 완전 박살났으면 부끄러운지 알고 조용히 해라. 아스널도 곧 보자고. 뉴캐슬은 챔스 영향 때문인 것 같아. 아스널 팬들이 요즘 챔스 핑계 많이 하던데. 아스널은 지고 우리는 이겨서 짜증났구나.
축하해. 오늘 경기에서 팬들에게 많은 감동을 줬어. 앞으로도 계속 좋은 활약 부탁해. 오늘 손은 어떤 실수도 없고 팀은 뉴캐슬에 와. 오늘 진짜 대단하네. 원더풀 게임 골 축하해. 팀이 몇 경기 좋지 않았지만 다시 좋아지고 있어. 손에게 쉬운 골. 오늘 경기에서 최고로 흥분된 순간이야. 뉴캐슬 완전 개판이네. 좀 침착하게 경기하라고. 새로운 해리케인 항상 손이었는데 무슨 말이야. 위대한 승리. 부상 선수가 많은 가운데서도 그 점을 이겨낼 수 있는 경기였어. 그래서 지난 경기 패배가 더 아쉬움. 토트넘 스타디움 주말 밤의 멋진 하이라이트. 오늘 팀 퍼포먼스도 좋았고 소니 활약도 최고였어. 소니 오늘 골 넣을 자격이 있는 선수는 바로 소니야. 소니 잘할 때는 진짜 아무도 못 막음. 엔지볼이 돌아왔다. 우리가 다시 돌아왔어. 케인도 손의 장면을 보고 있을 듯. 우리는 매주 이렇게 경기를 해야 함. 손흥민이 왜 최고의 선수인지 보여주는 경기. 소니가 마침내 골을 넣었어. 뉴캐슬을 완전 박살내자. 우리 캡틴의 최고의 활약. 소니 잘했어. 스퍼스는 싫지만 소니는 너무 좋아. 남은 경기도 이대로 가자. 우리의 캡틴 절대 의심하지 않았어. 소니 우리 팀을 캐리하고 있어. 오늘 소니 어시스트하고 골 넣고 다 해주고 있음. 이제 로메로 빼버려. 또 레드카드 걱정된다고. 우리 클럽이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다. 소니가 활약하면 역시 팀이 살아나 이 골을 만들어주고 스스로 한 골을 넣음. 활약. 이번 시즌 첫 골 소니가 두 골 더 넣자. 절대로 자비를 베풀지 마. 오늘 손샤인 모드야. 스퍼스 팬은 아니지만 뉴캐슬이 박살나서 너무 기뻐. 로메로는 생각이 없나. 오늘 경기도 운이 좋아서 아직 퇴장당하지 않은 거야. 손이 드디어를 넣었어. 캡틴의 품격을 볼 수 있는 경기. 근데 트리피어는 오늘 왜 그러냐. 다시 술이라도 마시기 시작한 건가. 오늘 술 취한 것처럼 보이더라고. 팬들은 이제는 손을 절대로 의심하지 말라고. 진짜 팬들은 그런 적이 없음. 역시 레전드 선수. 오늘 너무 흥분된다. 오늘부터 다시 연승으로 가는 거야. 손은 스트라이커 밑에 있으니까 더 효율적으로 보이는데. 오랜만에 승리해서 너무 기쁘다. 손의 한 골 이 도움. 완전 크리스마스 선물급의 활약이었어. 아시아 축구 선수들에게 많은 영감을 주고 있는 손. 멋진 승리. 근데 로메로는 좀 침착해야 함. 화면에 나올 때마다 레드카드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몸만 사용할 게 아니라 머리도 좀 쓰기를.